오늘은 사주팔자 해석을 군더더기 없이 핵심 정리로 소문난 서울대역 범진철학관에서 상담을 했어요. 학문과 사회 경험이 풍부하고 따뜻한 분이세요. 사주팔자는 어느 정도 차이는 있어도 일방적으로 좋고 나쁨을 단정 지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좋은 선생님과 상담해서 자기의 소질과 적성을 잘 알아서 삶의 진로를 결정해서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그 상황에 맞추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 그것이 성공이고 행복이에요. 운명은 궤도 수정이 가능하다. 이것을 개운이라 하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운을 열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 개운 방법에는 풍수와 작명이 있는데 서울대학 범진 선생님은 명리학은 물론 풍수와 작명도 잘 하신다고 합니다. 심지어 독일 유로스포츠티비 방송국에서 촬영을 했을 만큼 국제적으로 알려져 있다고 했어요. 실패하거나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의 운과 명에 따르지 않거나 알지 못해서 엉뚱한 삶을 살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 일생에서 몇 번 찾아오는 행운과 불행을 자기 분수에 맞게 잘 활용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해요. 운명을 알아보는 데는 여러 방법이 있는데 서울대역 범진 선생님은 명리학을 기본으로 해서 관상, 손금, 성명, 구성학, 심지어 타로까지 종합적으로 적용해서 상담을 하세요. 저는 여자인데 팔자가 세고 살이 끼었으니 결혼을 늦게 하거나 일찍 하면 두 번 할 팔자라고 어머니가 걱정이 많다고 했더니 범진 선생님께서 저희 사주를 장점과 단점을 콕 집어서 일깨워 주셨어요. 올해가 결혼하기에 좋으니 걱정 말고 결혼하라고 하면서 만약의 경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주셨습니다. 하늘을 날아갈 듯 너무 기뻤어요.